안녕하세요. 채다은 변호사입니다. 저는 형사사건을 거의 대부분 하고 있어요. 물론 이혼사건, 무슨 뭐 상속사건, 아니면은 뭐 그냥 일반 손해배상 사건, 뭐 물건을 인도해달라는 사건, 뭐 다 합니다. 다 하긴 하는데 형사사건이 대부분이에요. 형사사건이 굉장히 힘들어요. 힘든데 왜 힘드냐면 일단 형사사건은 수사 단계가 있고 재판 단계가 있잖아요. 자, 재판 단계로 일단 넘어가면 우리가 예측 불가능한 일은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예를 들자면 다음 달 19일 날 공판기일이 잡혔어. 혹은 뭐 다음 달 20일 날 선고기일이 잡혔어. 이런 식으로 기일이 잡히면 그날 이전에 뭔가가 일어날 일은 거의 없어요. 그런데 갑자기 뭔가가 진행이 되거나 뭐 선고기일을 갑자기 앞당겨가지고 판사가 마음대로 선고를 한다거나 그런 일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검사랑 연락을 해. 아니면은 경찰이랑 연락을 해. 그래서 저희가 실제로도 최근에 있었던 일인데 CCTV랑 피의자 신문조서를 열람을 하고 싶다. 피의자 신문조서를 현행범일 때 이제 의뢰인이 가서 뭐 조서를 쓰고 왔대요. 이제 그러니까 그 내용이 자기가 이제 술이 취한 상태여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 그래서 이제 변호사를 빨리 이제 선임을 해가지고 수사 단계에서부터 빨리빨리 대응을 하려고 이렇게 진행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본인이 뭐라고 진술했는지 기억도 못하고 하니까 저희가 선임한 그 상담원 날 바로 이제 담당 수사관하고 통화를 했죠. 그래서 이제 피신이나 이런 걸 좀 확인하고 싶다. 자, CCTV나 이런 것도 좀 확인할 수 있으면은 하고 싶다. 그랬더니 너무 쉽게 일주일 안에 그런 거야 다 허가가 나니까 그냥 정식으로 정보공개 청구하시면 됩니다. 라고 해서 저희가 바로 정보공개 청구를 했어요. 그랬는데 그 얘기를 한 게 일요일이었고, 일요일에 저희가 수사관님이 지금 경찰서에 계시니까 저희가 지금이라도 경찰서에 뛰어가가지고 확인을 하고 싶다라고 했는데 지금은 안 되고 민원실 통해서 정식으로 이제 절차를 밟아서 해야 된다. 자기네들도 뭐 이렇게 결재를 받거나 이렇게 진행해야 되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걸 좀 지켜줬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우리가 월요일 날이 밝자마자 바로 신청을 했다고. 근데 수요일 날 송치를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우리가 정보공개 청구한 거는 그냥 기각이 돼버리지. 왜? 우리는 니네가 정보공개 청구하는 그 내용을 가지고 있지 않아. 이미 수사자료는 검찰로 다 넘어간 걸? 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수사관과의 약속 혹은 검찰과의 약속은 깨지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의견서를 이번 주 안에 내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수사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 안에 의견서 내세요 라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신신당부를 하죠. 그 전에 꼭 기소하지 말고 기다려달라 라고 하면 그냥 의견서 내기 전에 기소해버리는 경우들도 있었어요. 웬만하면은 기다려주지. 자, 변호인이 직접 전화까지 해가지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근데 아닌 경우도 있어. 그러니까 법원 단계로 차라리 넘어가 버리면 예측 불가능한 일이 없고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뭔가를 준비할 수가 있는데, 수사 단계에서는 굉장히 집중을 해서 그 사건에 최선을 다해서 정말 지랄맞게 해야 됩니다. 의뢰인을 쪼아서 빨리 자료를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수사관이랑도 계속 연락해야 되고, 검사랑도 계속 연락하고, 이 건에 대해서 뭔가 더 필요한 자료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 빨리빨리 수사에 협조를 해서 우리에게 유리한 자료를 하루라도 빨리 봐서 수사관이 우리 쪽으로 마음이 기울도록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급박하게 사건이 돌아간단 말이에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막 이틀 뒤에 막 송치하고 이런 경우도 있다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를 계속 신경을 쓰고 집중해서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일부 의뢰인들은 형사사건의 어떤 심각성에 대해서 인지를 잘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니 뭐 이거 뭐 별거는 아니잖아요. 뭐 그냥 뭐 예를 들어서 뭐 사기로 고소를 당했는데 뭐 돈 주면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들도 있고, 빨리빨리 우리가 사기가 아니라는 거, 돈 준다고 그냥 해결되는 건 아니니까 뭐 원만하게 뭐 합의가 되거나 한다면 양형에 도움은 되겠지만 사기라고 충분히 볼 수 있다라고 한다면 최대한 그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방어를 하는 자세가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뭐 이거 뭐 별거 아니, 뭐 나 아는 뭐 검사 있고 뭐 판사 있고 뭐 내 아는 뭐 변호사, 우리 집안에 뭐 변호사 많은데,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저희 법조인 집안이에요 뭐 이런 거예요. 자, 그러면서 왜 저한테 왔어요? 그냥 그 법조인들한테 가시지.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다들 뭐라 그래요? 제가 페이스북에다가 이 글을 적었더니 자기네 집안이 다 법조인 집안이어가지고 자기는 친척들로만 변호인단을 구성할 수 있다고 하는 사람이 혼자 재판을 받고 실형을 선고받더라 뭐 이런 거. 아니면 뭐 잘못된 조언을 받는 거지. 자, 내 사건을 담당하고 있는 변호사가 아닌 한 다른 사람이 조언해주는 걸 그렇게 귀담아 듣지 마세요. 자, 아는 검사 형이 있어. 아니면은 뭐 아는 검사 뭐 삼촌이 있어. 뭐 어쨌든 뭐 누군가가 뭔가 조언을 해줬는데 야, 그 별거 아니야 라고 얘기했고, 오히려 야, 그거 무고야, 야, 상대방 고소해라고 했는데 그 말을 듣고 열심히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다가 징역 5년을 선고받고 실형을 선고받아서 구속된 상황에서 뭐 항소심을 진행하는 사람을 알고 있다. 뭐 이런 변호사님 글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남의 말을 들으면 안 돼. 무조건 형사사건은요, 쉬운 사건이 없어요. 내가 수사의 대상이 됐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심각한 겁니다. 제가 혐의 없음을 받거나 그런 경우에, 그리고 범죄 전력이라는 게 과연 정말로 말소가 되는 것인지, 전과라는 게 없어질 수가 있나요? 뭐 이런 것들, 뭐 소년범으로 뭐 처분을 받았다, 이런 게 어떻게 남는지에 대해서 제가 다른 영상에서 이미 설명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전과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내가 예전에 누군가가 고소를 해서 입건을 당했던 전력은 혐의 없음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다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하나하나의 이력이 나를 나쁘게 보게 하는 요소가 된단 말이에요. 수사기관으로 하여금 얜 도대체 어떻게 살았길래 이렇게 많은 고소와 고발을 당했고 신고를 당했고 혐의 없음 처분이 그때야 운이 좋아서 났겠지. 근데 이번에는 너를 철저히 수사해야겠어 라는 생각을 갖지 않겠어요? 내가 수사관이어도. 그렇기 때문에 사건 하나하나가 중요합니다. 자, 만약에 수사의 대상이 돼서 이번에 자, 벌금형으로 잘 마무리가 됐어. 자, 그러면 다행이죠. 자, 다행인데 길게 봤을 때 과연 다행일까요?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벌금형을 받았어. 그 다음에 뭐가 나올까요? 자, 운이 좋으면 집행유예가 나오겠죠. 음주운전인 경우에 보통 이렇게 얘기하지. 처음에 벌금형 나오고 그 다음에 집행유예 나오고 그 다음 실형이다. 그래서 뭐 삼진 아웃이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자, 뭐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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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뭐 나는 뭐 벌금형 받고 뭐 집행유예 받고 해도 뭐 크게 상관없어 라고 했을 때 일단 잘 넘길 수 있죠. 잘 넘겼어. 자, 그 다음은 어떡할 거냐? 그 다음은? 그 다음은? 형사사건이라는 건 내가 전과가 있는지 없는지를 굉장히 민감하게 봅니다. 왜냐하면 얘가 또 그럴 앤지 아닐지가 예측 가능하잖아요. 마치 뭐 우리가 뭐 미래에 얘가 범죄를 저지를지 아닐지를 미리 내다보는 것처럼 얘가 기존의 행동, 행실이 뻔했단 말이야. 그러면 뭐 보니까 1년에 한 번씩 사기로 고소를 당해. 그렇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음번에 또 사기로 고소될 확률이 높겠지. 그러니까 이 사람에 대한 선처의 여지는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은 실형이 선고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지겠죠. 점점 형량은 높아져 가겠지. 기소유예를 한번 받은 사안에서 다시 범죄를 저질렀을 때 선고유예나 기소유예가 나올 확률은 거의 제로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법원이나 검찰이 선처를 해주는 건 뭐야? 한 번 정도예요. 한 번 정도. 아주 운이 좋고 진짜 별거 아닌 경우에는 한 두 번까지도 가능하겠지. 그런데 그런 게 아니라면 내 범죄 전력은 계속 누적이 되고 심지어 혐의 없음 처분을 받은 경우라 하더라도 검찰이 나를 매우 좋지 않게 본다. 왜? 고소를 당한다는 건 아무나 그렇게 고소를 많이 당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에서 대충 벌금형으로 넘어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다른 사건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대충 뭐 벌금만 받아도 나는 뭐 살아가는데 상관이 없으니까가 아니라 최선을 다해서 선고유예를 받든 아니면은 뭐 혐의 없음이든 뭐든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되는 것이고, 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사 단계에서 급박하게 진행이 되는 건들이 있는데, 자, 수사 단계에서 막는 게 최선입니다. 제가 여러 차례 여러 사유를 들어서 수사 단계에서 사건이 끝나는 게 얼마나 좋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재판 단계로 넘어가게 되면요, 우리나라는 3심제잖아요. 자, 나한테 굉장히 유리하게 선고가 났다. 자, 무죄가 났어. 그럼 어떻게? 검사가 항소해서 항소심이 진행이 되고요, 상고심이 진행이 되고요, 끝나지 않아요. 그런데 수사 단계에서 자, 검사가 내 사건을 봤을 때 최선을 다해서 방어를 했더니 혐의 없음이 나왔어. 그러면 끝나는 거잖아. 재판으로 넘어가고 1심, 2심, 3심 이런 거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수사 단계에서부터 방어를 해야 되는 것이고, 그 수사 단계에서의 방어라 함은 시간이 굉장히 촉박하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집중해서 굉장히 집약적으로 대응을 해야만 내가 범죄 혐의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이고, 범죄 혐의에서 벗어날 수 없다고 하더라도 최선의 선처를 받아서 최고의 선처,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결과를 받아서 대응을 해 나가는 게 추후에 내가 정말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했을 때를 대비를 해서, 혹은 내 인생이잖아. 내 인생을 책임지는 건 나잖아. 그러니까 형사사건에 있어서 대충은 없어요. 그러니까 형사사건은 굉장히 예민하고 지랄 맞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도 형사사건을 하면서 굉장히 힘들어요. 왜? 쪼아대야 되고 이거에 대해서 제대로 의뢰인이 제출을 안 하거나 안일하게 생각하는 경우에 굉장히 많이 혼을 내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제대로 대응을 안 하거나 무서워요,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면 제가 굉장히 막 푸시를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라고 하면서 푸시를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대략 포기하면 안 되는 경우들이 많은 이유가 나중 때문이에요. 나중 때문에. 그러니까 형사사건에서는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고, 초기에 제대로 된 변호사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하고, 그리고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하나하나 내 인생에 오점을 남기지 않겠다는 최선을 다하는 마음, 절박한 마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임해야만 되는 것이기 때문에 형사사건이 힘들다. 형사 변호사가 또 힘들고 피고인 피의자도 당연히 힘들고 그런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형사사건에 휘말리게 된다면 그렇게 절박한 심정으로 함께 뛰어줄 변호사를 찾으셔야 되고, 본인 역시 아니란 생각은 당장 쓰레기통에 갖다 버리시고 절박함과 어떤 최선을 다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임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